자, 칠백오십육 번 문제 보자. Fx 제곱 곱하기 prime x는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이엑스. 여기서 에프영은 영일 때 어, 에프일의 세제곱은 얼마냐? 자, 이런 문제인데 일단 봤을 때 어, 여기랑 여기가 일단 치환적분을 해야 되겠다라는 느낌이 들겠지. 그래서 적분을 해보자. 양변에 integral을 붙여주면은, 자, integral fx 제곱 곱하기 f prime x dx는 integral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엑스 dx다. 자, 요걸 이제 풀어주면 되는데, 자, 여기도 지금 치환적분을 할 거라서 미분한 결과가 여기 식에 있고, 여기 x제곱 플러스 일을 미분한 결과가 이엑스 이렇게 식에 있지. 그러면은 자, 에프엑스를 여기는 t라고 치환했을 때 f prime x dx는 dt가 될 거고, 그럼 정리하면 integral 어, t제곱 dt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일을 어, s라고 치환을 해볼까? 그럼 여기도 미분하면 이엑스 dx는 ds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integral s분의 일 ds. 자, 요렇게 두 개가 지금 같다 이렇게 됩니다. 어, 그러면은 이제 삼분의 일 t 세제곱 플러스 c는 ln 절대값 s 플러스 c인데, 어차피 여기는 씨원 씨투라고 하고 얘를 어차피 넘겨도 어, 하나의 c가 되기 때문에 이제 넘겨서 하나의 c로만 적을 거야. 그래서 다시 보면은 어, 삼분의 일 t 세제곱 음, 는 씨원을 저쪽으로 넘겨서 ln 절대값 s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. 자, 이제 t에다가는 에프엑스를 적고, 그럼 삼분의 일 에프엑스 세제곱은 ln, 자, s 대신에는 x제곱 플러스 일 그리고 플러스 c. 자, 문제에서 에프영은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영을 대입하면은 자, 삼분의 일 에프영의 세제곱은 어, ln 일 플러스 c 되죠. 그럼 지금 뭐야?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니까 c도 영이다. 됐지? 그래서 c는 영이에요. 그러면은 어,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이제 에프일의 세제곱만 알면 되잖아, 맞지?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어, 일을 대입할 거예요. 일 대입하면은 삼분의 일에 에프일의 세제곱은 ln 이 이렇게 돼서 에프일의 세제곱은 삼 엘엔 이. 자, 이렇게 나오겠지?